자, 장민철이 없으면 돌아갈 수가 없는 훅TV의 시청률 견인차 장민철 쇼호스트가 지금 왔어요. 시즌2의 지금 두 번째 시간인데 제 첫 번째 때 장수지 쇼호스트가 되게 고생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여성 속옷이다 보니까 제가 큰 짐을 동생한테 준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큰 역할을 하겠습니다. 엄청난 막국수가 상륙을 하거든요. 들어보셨어요? 기리기리 고기리 기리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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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리 고기리 용인 고기리 그 기리기리 고기리 막국수 들기름 막국수 궁금하시죠? 두 번째 시간 고기리 막국수로 함께 해볼게요. 떠나보시죠. Let's get it. 아니 고기리 막국수 용인 간다면서 왜 7층으로 저를 불렀는지 잠시만요. 엄마 용인 안 간대. 아니 왜 여기 왜?
안녕하세요. 대기표 있으세요?
대기표?
네.
대기표 왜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후배예요, 후배. 예, 선배를 내동댕이 칩니다.
아, 제가 또 줄을 서야 돼가지고 많은 분들이 3시간 전부터 줄 서고 있거든요, 여기.
아, 그래요? 네. 대체 누가요?
아, <laughs> 또 요리를.
아무도 없는데 뭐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대기표를?
오늘 또 저희가 고기리 막국수 오신 여러분 위해서 들기름 막국수 만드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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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리 고기리 막국수.
<laughs> 아, 고기리.
근데 요리를 하려고 봤는데 오늘 메뉴 뭔데 이렇게 간단해요?
요거 한 팩에 다 들어있어요. 너무 간편하죠?
이게 한 팩의 끝이에요?
이걸로 제가 지금 막국수를 만들어 드릴 거예요.
아니 지금 요리하려고 준비는 이렇게 많이 했는데 재료가 이게 끝이에요?
그럼요. 재료 이게 끝! 이 안에 메밀, 건면, 방앗, 간들김, 어머, 간들간들.
간들간들.
간들간들, 양조 간장에 김가루에 조미, 참깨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거?
네. 잘 읽네요. 앞에 있는 거를 잘 읽었어요.
<laughs>
자, 그러면은 아니 이렇게까지 간단한데 우리 수지 셰프님의 제가 실력을 의심하는 건 아닙니다.
아,
근데 최대한 요 매뉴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요. <laughs> 매뉴얼 따라서 해보도록 할게요. 와, 다 뜯습니다.
와,
이제 면을 넣을게요. 자, 들기름, 그 다음에 양조 간장 소스, 조미 참깨, 김가루,
실패할 수 있으니까 우리 한 네. 참깨. 그러면 한 번에 다 들어가요. 이거랑 야.
그리고 면까지. 요거면 끝!
근데 잠깐만. 들기름 냄새 너무 좋아.
냄새가 좋다. 오.
좋아. 자, 찬물에 싹 담가, 담가, 담가.
자, 이제 찬물에 오, 입수!
자, 입수! 그렇지.
아, 이렇게 헹궈주면 돼요.
이렇게 조물조물 해봐.
오.
매장처럼 조물조물.
자, 그럼 이제 들기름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들기름을 쭉.
양조간장.
아, 어머, 김가루 되게 어머, 이거 보세요.
봉지를. 어머.
김가루 진짜 많지 않아요?
와, 아니.
원래 막 통깨 조금 주고 김가루 조금 주고 이렇지 않아요?
승질나잖아.
여기 진짜 많이 줬어요. 자, 어머,
야, 김가루 속에 파묻혀진 저, 어우.
어머, 이 윤기, 어머, 오,
아, 고기리. 오!
고기리. 아, 너무 맛있다.
야, 우리 둘 중에 빨리 한 명 먹어봐야 돼.
그러니까, 제가 먹어볼게요.
그 여러분들 장수지 쇼호스트는 장유유서란 네 글자랑 안 친합니다. 아, 어때요? 맛이 어때? 먼저 표현해줘. 나 그 말 듣고 나 기대하면서 듣고 싶어.
진짜 되게 고소하고 입 안에 뭔가 이 기름이 싹 이렇게 퍼지니까 기분이 좋아져요.
On the check. Let's get it. I'm ready for this.
오! 저도 한 번 더.
와, 나 기절. 아니, 나 기절한 것 같아.
자신 있잖아. 한번 만들어봤잖아.
그럼요. 한번 먹으면은 계속 먹고 싶어지죠. 저희가 지나다니면서 어떤 분들이 어떤 평가를 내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네.
Let's get it. 오케이.
Let's get it.
하나, 둘, 셋. Let's get it, yo! 고기리. 선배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선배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뭐라고? 기리기리 고기리 기리기리 고기리 기리기리 고기리.
기리기리 고리기리.
길이 남을 고기리.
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된장찌개죠?
자기소개.
저는 현대홈쇼핑에서 아름다움을 맡고 있는 서하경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성현입니다.
아, 우리 김상현 쇼호스트 우리 선배님이 직접 갔다 오신 분으로서 오늘 한번
네.
아, 가서 느꼈던 게 뭐냐면 향이 야 고소한 게 기가 막히거든요.
시식의 기회를 드릴게요.
들기름 향.
합격.
합격?
향 합격.
일단 향 합격.
오케이!
일단 향 합격. 어때요?
면이 쫄깃쫄깃하고 들기름인데 느끼하지 않아요.
쫄깃해요. 아.
고소한 맛 때문에.
야.
집에서 족발이랑 이렇게 같이 먹어도 좋고.
그렇지. 보쌈.
보쌈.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동동주.
아!
막걸리.
퇴근하지 마, 오늘 퇴근하지 마.
가자.
피디님, 카메라 꺼. 아, 나 더 이상 진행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동동주 나왔으면 끝났지. 아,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기리 막국수 식당에 직접 갔다 오신 우리 성현 쇼호스트가 아까 있잖아요.
네.
합격. 많은 분들이 또 맛보면 좋잖아요. 또 가보자.
그러니까요.
우리. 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진아 선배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선배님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현대홈쇼핑의 미녀 쇼호스트 신진아입니다.
현대홈쇼핑의 비주얼 올해로 경력 55년 차.
아, 이거 줄래?
아,
와.
여기는 줄을 안 서면 먹을 수가
맞아요,
너무
없습니다.
선배님.
잘하시는데요?
네.
저희가 그거를 여기 안에 다 담았어요.
네.
아, 오, 넉넉하네요.
간장부터 시작해서 참깨, 뭐 김가루.
근데 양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양 진짜 많죠, 선배님.
아,
응. 선배님, 이거 한 팩이 약간 1인분이라 치면은
네.
네네.
얼마 정도까지 지불할 용의가 있다?
4,000원.
아, 2,500원이요? 이 한 팩이?
어머, 2,500원.
아니, 선배님이 말씀하신,
<laughs>
2,500원이면 여기 지하 커피보다 더 싼데요? 어머, 웬일이야. 그리고 이게 아시지만 칼로리가 낮아서 우리
와, 네.
하시는 분들.
수지처럼 살 빼야 되는 친구들한테 너무 좋습니다.
네, 제가 다이어트를 해야 돼가지고요.
네. 네.
저희 선배님이 근데 지금 공교롭게도 천하인의 브랜드를 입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네네네.
자, 선배님, 그러면은 저
와,
네네.
떡갈비냐, 오뚜기, 들기름, 막국수냐?
들기름 막국수냐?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거기 파이팅! 파이팅!
끝까지 선택은 안 하셨다는 후문이.
네, 선택은 안 하셨.
예, 저분. 우리 타깃은 저분이야. 구루마 끄는 여자.
멋있어.
궁금하시죠?
괜찮죠? 안녕하세요.
1분만 시간 괜찮으십니까?
네.
정말 생판 처음 보는 사람입니다.
네.
혹시 막국수 좋아하세요? 용인에 고기리 들기름 막국수가 지금 우리나라 강타한 거 아시죠?
네.
4개를 한번 소개해 올리죠.
와, 어머.
간장, 들기름, 김가루에다가
김 볶음 참깨.
어,
4개가 들어가서 라면 조리하듯이.
조금 어렵던데 물 맞추기.
라면이 어려웠어.
아, 라면 어렵다고? 비상.
<laughs> 또 라면 어려워.
야, 그게 어려우면 안 돼.
저도 라면이 어려우면 이거 먹기 약간 힘들겠다.
그게 어려우면 막국수 못 만들지. 농담이고요.
예, 예.
혹시 가시는 길에 성함 안 알려주실 거예요?
저는 여기
네.
네.
현대홈쇼핑에 있는 어린이집의
네.
아, 어린이집
교사예요. 네.
오! 야, 인사 다시 드리자.
교사님.
자, 안녕하십니까?
어머, 자, 안녕하세요. 아이들도 좋아하겠죠?
아이들은 이거 되게 고소해서 좋아할 것 같아요.
아, 매운 것보다는 좀 더 마일드한 맛을
네. 네.
아,
좋아하죠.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앤디님, 5분도 안 되세요? 저희 훅TV 최다 출연자 중에 한 명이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전 뷰티팀 이선호 MD입니다.
아, 근데 피부가 좋아지려면 먹는 것도 잘 신경 써야 되지 않아요?
그럼요. 이너 뷰티가 중요하네.
자, 그래서 우리가 준비한 게 요새 이게 핫한 거 아세요?
아, 알죠. 들기름 막국수 TV에서 정말 핫하잖아요.
그거를 오늘 저희가 집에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오프닝을 해볼게요.
네. 네.
언박싱을 해볼게요.
네.
딱 열어보시면 네 가지 소스가 들어갑니다.
네. 소스 4개.
들기름.
들기름 기본이죠.
어우, 야.
들기름.
역시 양조간장 소스.
그럼.
그리고 참깨랑
그쵸.
네,
김가루가 안 들어가면 또 심심해요.
당연하지.
왜냐 없어 보이거든.
쇼호스트 해도 되겠어요.
이걸로 맛을 잡고 이걸로 약간
아, 엠디님 그러시면 우리 입체가 줄어들어요.
내 알바 아니고.
<laughs> 그리고 이제 메밀면이 요렇게.
딱 1인분씩.
1인분씩.
아시는 거야.
딱 요렇게.
냄새라도 한번 맡아보세요.
네.
냄새 한번 맡으셔야 돼요.
오!
들기름 향은 머리를 팍 치는 향이 아니라 이렇게 먹고 싶게 하는 향기거든요.
잠깐만.
쇼호스트인 줄.
딴 지고 말아보자.
이게 화장품이랑은 또 다른 거죠, 음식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와.
아니, 저희가 냄새만 맡으니까 어떠세요?
네.
장수씨가 만들었어요.
제가 요리를 잘하는 편도 아닌데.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촬영하셨으면은 만든 지 좀 되셨을
맞아요.
맞아요.
텐데 이게 불지 않고 입에 착 감겨요.
혹시 이거 본인 상품이세요?
아, 아니요.
너무 어찌됐건 엠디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혹시 갖고 오셨어요? 네.
매번 이렇게 끼를 아유 감사드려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우, 최고십니다.
아유, 고생하십시오.
아우, 안녕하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셰프 같다.
그치.
화이트 셔츠.
그럼.
오.
아, 시작된 거예요?
아, 진짜? 아, 몰랐어.
오늘 저희가 여러분들 너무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몰랐지만 냄새 맡고 먹어보고 진짜 푹 빠진 분도 계시고 고기리 들기름 막국수.
그럼요. 네.
아, 오늘 정말 반응들이 뜨거웠죠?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아니, 줄 서서도 먹고, 아니 진짜 만들어서도 먹을 수 있는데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해 보시겠어요?
네.
입안에 넣었을 때 저는 그 맛이 코슬 코슬.
다음 멘트 생각 안 났어?
<laughs> 네.
<laughs> 고슬고슬하고 아까 MD님처럼 막 탁 터지는 맛이 아니라 기분 좋게 은은하게 퍼지는 그 감칠맛 나는 고기리 들기름 막국수 현대홈쇼핑에 드디어 옵니다. 마지막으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김은 섞는 게 아니라 위에 탁 뿌려가지고 드시는 거였습니다.
오.
자, 시즌2 두 번째 고기리 들기름 막국수 함께 했고요.
네.
저희는 이제 아마 다음 상품으로 또 인사를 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딱 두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
자, 첫 번째, 영스타그램 들기름 고기리 막국수 큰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 훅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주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Let's get it!
기릿 기릿 기릿
기리? 기리 고기리 고기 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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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리.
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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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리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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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야, 오, 오, 야, 야, 야.